아, 잠깐만, 여기 나와있네. 야, 이거네. 코스튬 합성은 카드로 진행되며 합성하고자 하는 남녀 모두 획득해야 합성이 가능하다. 동일 등급의 코스튬이 하나라도 비활성화돼 있다면, 와, 이거 뜯어보면 뜯어볼 수 많네 아주 그냥. 아, 그러니까 남녀 캐릭터가 있으니까 이거네. 합성하고자 하는 등급의 남녀 코스튬 두 개를 모두 획득해야 합성이 가능한데 동일 등급의 코스튬이 하나라도 비활성화돼 있으면 합성을 진행할 수가 없네. 야, 이거 풀컬렉 안 하면은 못한다는 얘기네. 아까 그 말씀이 맞네요. 와, 세상에. 와, 내가 중요한 걸 안 읽었네. 중요한 걸. 이게 제일 중요한 거구나. 야, 깡통을 안 되네 아예. 그러니까 뽑기로 올라가는 건 몰라도, 야, 이거는 진짜 엔씨도 한 수 배우겠는데. 이거 남녀 코스튬이 두 개 다 있어야 된다. 야, 나 지금 감탄사가 나온다 이거 지금. 야, 이런 게임에다가 아까 뭐 구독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뽑기권이 뭐 조금 덜 나오고 뭐 그런 것들은 있었어도 모두 코스튬을 획득해야 합성이 가능하다. 동일 등급의 코스튬이 하나라도 비활성화돼 있으면 합성을 못한다. 야, 진짜 악마가 그냥 악마가 형님하고 절하겠다 여기서. 구독에다가 코스튬에다가 펫에다가 미쳤네 아주 그냥. 악마도 이런 악마가 없네 진짜. 내가 순간 할 말을 잃었다. 근데 이런 걸 했다고? 그냥 너무 대단해서 할 말이 없는데. 코스튬에다가 옵션을 그렇게 빡세게 넣어놓은 이유가 있네. 코스튬 기대 비용이다. 와, 이 사람 진짜 정리 잘 해놨네. 풀컬렉 이백구십 장, 카드 네 장으로 합성한다. 일단 최대치로 했을 경우 들어가는 금액, 흰색 풀컬렉에만 오십팔만 원, 녹색 풀컬렉 시 천오백사십육만 원, 희귀 <laughs> 풀컬렉 시 사억 천이백사십사만 원, 고대 풀컬렉 시 백구억이라고. 아, 이게 이제 얘기하는 건 뭐냐면 현금이네요 이게. 와, 근데 이거 진짜 기본 게임 나오면은 일, 이백 긁고 시작하지만 이거는 일 원도 쓰기 아까워 보인다. 희귀 풀컬렉까지 집 한 채 들어가는데, 야, 이건 모든 걸 다 뛰어넘는데. 그냥 고대를 네 장 갖고 있어도 고-, 중복으로 네 장 갖고 있어도 합성이 안 돼. 왜냐면 합성을 하려면 풀컬렉을 갖고 있어야 되니까. 이거 리니지보다 더 심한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도대체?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나 게임을? 그냥 이건 게임이 아니라 도박도 아니야. 이건 도박이라기에는 돈을 돌려받거나 이런 것도 없잖아 기본적으로. 거의 이거 진짜 강탈 수준이다 지금. 자, 로한투가 공식 포럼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보면 지엠 노트 한번 좀 보면서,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자, 내용 추가가 또 있습니다. 요런 내용이 좀 있었네요. 제가 좀 살짝 좀 볼게요. 자, 펫 탈 것 콘텐츠 미리 보기 여기 올라와 있습니다. 이십오일 날 오픈한다고 합니다. 예, 저도 사전 예약했고 이거는 이제 무과금이 안 됩니다. 이 게임은 과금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자, 구월 이십일 날 올라왔었는데, 자, 그래서 펫 탈 거 코스튬 콘텐츠 미리 보기라는 내용인데요. 자, 그래서 로한 투 세계에서 활약하시는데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등급은 아까 얘기했죠. 일반부터 신화까지. 전 신화까지 또 있네 여기에. 아, 아까 장비였지. 장비는 전설까지, 변신은 신화까지입니다. 그래서 일반, 고급, 희귀, 고대가 영웅입니다. 영웅, 전설, 신화죠. 요렇게 다 있습니다. 신화까지. 처음부터 신화 다 풀어놨네요. 자, 일반 경험치 획득량 증가 사 퍼센트. 이거는 펫인 것 같아요. 경험치 획득량 증가가 있고, 탈 거 이동 속도에다가 스킬 잘 사용 시간, 그 다음에 공속 역시 있을 거 다 있다. 신화까지 다 있다. 돈 써라. 그래서 신화까지. 신화는 공격 속도 육십 퍼센트에다가 시전 속도 삼십오 퍼센트에다가 이동 속도 십육 퍼센트, 막기 확률 오 퍼센트까지. 일반과 차이하면은 거의 무슨 뭐 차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신화 등급은 아주 높은 확률이 붙죠. 경험치 획득량이 또 사십오 퍼센트까지. 일반은 사 퍼센트지만 신화는 사십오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가 더 올라갔고요. 피해량 증가 이십오 퍼센트, 포션 소지량 천, 상태 이상 적중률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붙습니다. 이동 속도가 또 있네요. 탈 것 이동 속도가 이십 퍼센트였는데 오십 퍼센트 상승한 칠십오 퍼센트가 돼버리고요. 재사용 시간당 감소가 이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 올라간 삼십 퍼센트, 피해량 감소, 에이치피 포션, 그 다음에 상태 이상 저항 이십오 퍼센트까지. 신화가 엄청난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제 뽑기. 야, 멋지네. 역시 게임 멋지다. 구독만 하면 된다고 하던 게임이 엄청나게 멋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빛나는 수수께끼의 알 요렇게 십 회짜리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일 회 십 회제. 그래서 이거 사백오십만. 와, 근데 이거 골드 진짜 많이 들어간다. 솔직히 이거 골드 강제로 사게 만들어 놨네. 아, 이거 봐봐요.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 루비를 사서 강제로 골드를 바꾸는 시스템이라니까. 그러면 골드끼리는 거래가 돼도 루비로 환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루비가 환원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건 게임 내 경제에서밖에 돌 수 없는 시스템이야. 루비를 이렇게만 구매하게 만들어 놨어. 그러니까 얼마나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 그래서 골드로 살 수 있다고는 해도 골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사백오십만 원 이거 모으기 꽤 쉽지 않을 거예요. 쉽지 않은 게 아니라 너무 힘들 겁니다. 그리고 이제 팔 것도 있죠. 그래서 펫이 있고 탈 거 있고. 야, 이건 뭐냐 또? 펫 합성은 동일 등급 네 개짜리. 어, 그렇지. 이거 항상 똑같은 거 아니야. 성공확률 십오 퍼센트. 아, 십오 퍼센트구나. 녹색으로 올라가는 십오 퍼센트지. 근데 그래픽 진짜 거지 같은데 이거. 아니 솔직히 이거 펫 갖고 싶은 게 일도 없는데 여기서. 예쁜 게 하나도 없잖아. 아니 뭐 갖고 싶어 그런 마음이 드는 게 없는데? 아니 뭔데 이거 도대체. 뭐 이런 식으로 디자인해놨냐? 그래서 합성 결과는 네 개 합쳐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실패 수가 희귀부터 보상 획득이 있습니다. 고대가 이제 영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이거 펫도 근데 왜 이렇게 갖고 싶은 게 안 생기냐 솔직히. 아니 이거 돈 주고 한 거, 아 근데 교체 봐봐라. 뽑기만 골드로 가능하다고 했지 다시 뽑기는 골드가 아니다. 뽑기는 골드였지만 교체는 루비다. 돈을 안 쓰게 하는 건 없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항상 그 얘기하던 아까 뭐 루비로만 가능, 뭐 골드로만 가능하고 뭐 어쩌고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게임은 끝까지 봐야 안다. 결국 교체는 루비로 라는 게 딱 들통났죠. 뽑기는 골드여도 교체는 루비다. 그리고 코스튬. 그래서 일단 코스튬 뽑기도 이제 보면 루비가 있고 그 다음에 골드로 뽑기 하는데 이것도 내나 교체는, 아 근데 이거 성이 잠깐만 이거 뭐냐 이거 사진. 아 이거 실화냐 근데 이거 진짜. 아니 이천이십사 년 그래픽 맞지 이거? 뭐야 이거? 지금이 이천사 년 아니죠 지금? 지금 이천사 년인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하잖아. 아니, 그래픽이라도 좀, 야, 진짜 너무하네. 좀 어느 정도 리니지엠은 그 감성이 있는 거고 복고풍을 좋아한다기보다는 좀 발전된 걸 저도 조금 좋아하긴 하죠. 그래도 디자인부터는. 디자인은 그래도 발전되는 게 좋죠. 아, 이건 좀 너무한데. 갖고 싶지가 갖고 싶은 게 하나도 없는데 복장이. 그리고 일반부터 신화까지 다 있네. 염병할 게임 아주. 이거는 코스튬 카드 한 장 필요하다. 이걸 누가 모르냐 근데 도대체. 아니, 이거 너무 좀 하, 게임이, 아, 이건 좀 아닌데. 아니, 이거 복장이라도 좀 하... 잠시만.
닥쳐 이 병신 새끼야.
아, 이거 너무하다. 근데 솔직히 이거는 좀 너무 대충했다. 솔직히 나 안 믿었는데 그때 유아이랑 폰트가 너무 구리잖아 인간적으로. 폰트라도 좀 예쁘게 안 되나? 아, 이거 폰트 옛날에 디아블로 투 나왔을 때 폰트잖아 이거. 옛날에 디아블로 투 진짜, 아니 리저렉션 말고 디아블로 투 폰트잖아요 이거. 너무 심한데 폰트도. 디아블로 투 나왔을 때 그 폰트를 아직도 쓰고 있잖아요. 이십 년 전 폰트를 그대로 쓰고 있잖아. 딱 그 폰트야 지금. 그러니까 낭만이 있는 폰트인데 원래 폰트가 기본적으로. 아, 심하네 좀. 큐 앤 에이 내용 추가라고 합니다. 씨비티 영상에 루비를 사용한 추가 던전 입장이 있는데 루비, 크론 등 기타 재화의 추가 입장은 없습니다. 무료 입장만 가능하고 그냥 추가 입장은 없다. 오픈 기준으로 상점 판매 물품은 어떻게 되냐? 일반 소환, 부가 서비스 재화까지 있다. 프리미엄 구독권 일 종과 스킬 북 육 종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스킬 북은 크론으로 구매가 가능하다. 프리미엄 구독권이라는 게 나 그거죠. 구독. 인게임을 안 보여줄 수밖에 없네요. 근데 그래서 펫 탈 거, 코스튬 각각 삼 종의 소환 상품으로 이루어져 있고, 소환은 루비, 크론, 지폐 뭐 아까 전에 봤죠. 어, 같이 봤고, 그 다음에 루비 여섯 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잠깐만 이거 루비가 왜 이렇게 사천오백 루비? 천오백? 그러면은 천이백 원부터인가? 잠깐만, 백오십 루비, 삼백 루비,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사천오백? 사천오백 루비에 십일만 원이잖아. 아, 이거 또 어렵게 놨네. 이 새끼들 이거 계산 못하게 놨네. 아, 이 새끼들 또 오백 루비 쳐집어넣어가지고 이거 계산 못하게 놨어. 사천오백이 십일만 원이거든. 오만 오천 원짜리고. 오만 오천 원짜리 맞나 근데 이게? 팔만 원 같은데 왠지 칠만 원이나? 이게 오만 오천 원, 사만 삼천 원일까? 내 생각에는 이거 이상한데 좀? 십일만 원이 막 이건 맞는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칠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칠만 원. 이게 한 삼만 원 정도 될 것 같고 오만 원짜리가 없을 것 같아요 왠지. 그 다음에 이게 사백오십, 삼백, 백오십 이렇게 돼 있네요. 상품 육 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닉네임 변경권, 길드 이름 변경권, 성별, 외형, 그 다음 스탯 초기화권이 있다. 씨비티 기준 상점에서 판매되었으나 편리한 접근을 위해서 판매 위치를 캐시 상점으로. 편리한 위치라는 게 굳이 필요한가 이게? 이거는 이제 시세와 관계없이 정해진 재화량으로 가능할 수 있다 라고 합니다. 초기 기획 단계에서 소환 재화량을 시세에 따라 변동시키는, 아, 이게 소환에 사용되는 재화량은 거래소의 시세와 상관없이 정해진 재화량으로 이용할 수 있다. 아, 이 새끼들 이거, 이거 바꾸려고 했구나 처음에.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은 이게 제가 조금 이해가 안 돼서 그랬는데요. 루비랑 크론이 거래량에 따라서 소환되는 양을 바꾸려고 했네. 그 말 아니야 지금?
맞지? 소환에 사용되는 재화를 거래소 시세와 관계없이 재활용을 지금 이제 되는데, 그 전에 생각했던 거는 시세에 따라서 변동이 있잖아요. 만약에 백 루비짜리인데 오십 루비가 시세를 떨어졌어. 그러면 오십 루비로 가고, 아니면 백오십 루비로 올라가면 떨어진 건 반영 안 하겠지. 올라간 것만 반영하겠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려고 했었네 처음에. 떨어진 건 반영 안 하거든 원래 이런 것들은. 그러면 떨어진 거는 그대로 놔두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반영하려고 했었네 원래. 와, 이 새끼들 개악질이었네 처음에 완전히. 야, 이거 시세에 따라 변동시키는 방안을 검토했었으나 콘텐츠 난이도를 급격히 변화시킬 수 있어. 난이도 측면에서 어려움을 겪을 우려가 있다. 그래서 폐기되었다. 와, 야, 이런 것까지 생각했다고? 그러면 중간에 바꿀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 이게 처음이니까 그냥 눈치 보고 그냥 하다가 나중에 바꿀 수도 있다는 얘기야 이러면. 와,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어. 아, 이거는 상상도 못했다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회사에서 시세가 변동되는 거에 따라서 떨어지는 건 놔두겠지만 올라가는 건 올라가는 대로 조작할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 그런 얘기잖아. 회사에서 거래소를 건드릴 수도 있었다는 얘기였잖아. 지금도 뭐 건드릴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럴 수도 있었다는 얘기네. 프리미엄 구독을 안 하면 거래소 이용이 불가능한가요? 프리미엄 구독을 하지 않은 미구독 상태에서도 아이템과 크론은 구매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네가 루비 가지고 사는 건 가능해. 오케이. 왜냐? 어차피 루비는 회사에서 파는 거니까, 그지? 그러나 판매 등록은 안 돼. 이 얘기잖아. 쌀먹하지 마! 어딜 과금도 안 한 주제에 아이템 주워서 팔 생각을 하고 있어. 공짜로 주웠으면 네가 쓰던지 버리던지 네 마음대로 해. 이 얘기잖아 지금. 미구독 상태에서 획득한 아이템과 크론은 거래 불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크론이라는 것도 결국 거래 불가, 거래 가능이 두 개가 나눠지겠어. 아이템은 뭐 항상 그래왔지만 크론도 결국, 그러니까 이게 골드도 거래를 할 수 있는 골드냐 거래를 못하는 골드냐에 따라서 또 차이가 있겠네요. 그래서 아 잠깐만. 야, 환장한다. 여기서 이제 거래 불가로 귀속되는데 획득한 것도 거래 불가지만 내가 거래소로 샀어. 예를 들어서 구매를 해도 그 귀속이네. 구매한 것도 귀속이야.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구독을 안 하면 내가 거래소를 통해서 구매를 했지만 그것도 귀속인 거야. 그러니까 구독 안 하면 내가 아무리 비각인을 사도 각인이 돼버려. 이렇게 돼. 와, 이렇구나. 루비 사서 거래소 물품을 사도 귀속인 거야. 세상에. 그래서 미구독 유저분들이 거래소 구매를 통해 프리미엄 구독 유저분들은 더 많은 구매자를 확보할 수 있다. 그러니까 쌀먹에서 쳐 팔 것 같으면 구독을 해서 파는데 이것도 비구독자에게는 팔아가지고 얘들이 귀속되게 해라 라는 얘기죠. 그러면 아까 순환이라는 단어가 있었잖아요. 순환이라는 단어는 결국 어떤 거냐면 미구독자는 제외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구독을 안 하면 사람끼가 아닌 거야. 그런 느낌인 거지. 그러니까 구독을 안 하면, 아니 쌀먹이 안 된다고요. 뭐 구독이나 뭐나 이렇게 사서 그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지, 쌀먹을 하려고 구독해서 쌀먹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지. 그렇게 해도, 왜냐면 그럴 만한 게임이 아니기도 하잖아요. 솔직히 이건 이게 쌀먹하는 사람들이 나쁘다 좋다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구독을 했는데 내가 이걸로 쌀먹할 거다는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못한다니까. 이게 안 돼요. 이런 식으로는.
사이즈가 안 나오잖아, 사이즈가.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규모인지 어느 정도 경제가 돌아가는지를 모르잖아 지금. 근데 여기서 먼저 구독부터 박아버리면 돈을 주고 플레이를 하는 거니까 그럼 이걸로 쌀먹을 내야 되는데 쌀먹 금액보다 안 나올 수도 있죠. 야, 이거 진짜 혼모노네 완전히. 대박이네 완전히. 야, 나 깜짝 놀랬다 나 지금. 놀랍다, 놀라워. 지금 너무 놀라운데? 그러니까 말하는 거 하나하나마다 그냥 진짜 찐광기다, 찐광기. 이거는 진짜 농담이 아니고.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죠. 사랑님 말씀하신 대로 구독만 하고 게임할 수 있으면 괜찮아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도 그건 거지. 워크래프트 얘기하시고 막 그런 분들 계시던데 구독만 하고 플레이만 할 수 있다면, 그렇다면 저도 찬성합니다. 아니 그렇게 당연히 하는 게임들이 많이 있으면 더 좋죠. 근데 다만 이 게임은 뭐냐면 구독도 해야 되지, 펫도 타야 되지, 말 탈 거 타야 되지, 변신도 해야 되지, 거기다 장비 맞춰야 되지, 거래해야 되지, 거래를 하려면 구독도 해야 되지. 모든 부분이 다 안 맞아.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유저들한테 지금 사기를 치면서 뭔가 수입을 자꾸 내려고 하는 이 게임사의 행태를 유저분들이 이거 바로 잡아야 됩니다. 진짜 유저들 등쳐먹으려고 하고 자꾸 사기쳐서 뭔가를 지금 해먹으려고 하는 놈들은 진짜 제가 봤을 때 이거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됩니다. 진짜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아까 그 나온 사람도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잖아. 그래서 장비를 착용하기 위한 스탯이나 랭크 제한이 존재하냐? 장비는 레벨에 따른 착용 제한, 아까 전에 얘기했죠. 십, 삼십 뭐 이렇게 있는 그 제한이 있고, 무기와 방어구는 직업에 맞춰 착용할 수 있다. 착용을 제한하는 추가적인 능력치 조건, 그러니까 힘이나 뭐 이런 것들은 없다. 다만 현재 레벨보다 높은 장비를 획득했으면 인챈트 시스템을 이용해서 레벨을 이십만큼 낮춘다. 아까 얘기했던 거죠. 그래서 인챈트 시스템을 통해서 레벨을 낮춰서 또 해야 된다. 그래서 오히려 리니지 라이크의 기존 나온 것보다 더 복잡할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리니지 라이크가 지금 현재까지 나온 것들 보면 착용 제한 레벨이라는 게 잘 없었거든요. 걸린 것도 있었지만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착용 레벨이라는 건 잘 없었고 항상 등급밖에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러니까 착용 레벨이 걸리면 또 착용을 못해. 너무 여러 가지가 많아, 제한이 또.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칠십 레벨인데 구십 레벨 장비를 얻었어. 그럼 구십 레벨 장비를 인챈트를 통해서 이십 레벨을 줄여야 되거든요. 그 착용 제한을 줄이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착용하는 거니까, 야, 이거 없어진 지가 언젠데 또 이런 시스템까지 생기냐? 이거는 한 번 더 힘들게 만드는 거거든 이게. 왜냐면 이게 제한이 없는 게 그나마 나은 거는 제한이 없으니까 주우면 줍는 대로 쓸 수 있어요. 근데 줍더라도 골라 써야 되는 거거든 이거는. 들어온 리니지 라이크는 잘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 요 근래 들어서. 로한 투는 레벨 제한까지 걸어놔가지고 이중 삼중의 제한을 걸어놓은 거죠. 등급의 제한, 레벨의 제한, 그런 것들을, 그리고 클래스의 제한, 클래스의 제한까지 여러 가지를 제한을 걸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limit의 숫자가 너무 많아. limit를 너무 많이 걸어놨어. 거기다가 구독을 안 하면 또 아이템조차 거래가 안 되고, 그리고 구독을 깜빡하고 안 하면 장비가 거래 불가가 됩니다. 아, 이거 누가 생각한 거, 한 걸까? 뭔가 진짜 자기들은 신박하다고 생각해서 나온 걸까?
그르, 그렇게 생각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인챈트 시스템까지 있고, 전직 시 선택한 직업은 변경이 가능한가요? 전직 취소나 변경은 불가능하지만 전직 변경 기능은 업데이트를 통해 추가될 수 있도록 검토가 진행돼. 아니, 근데 이거 저는 이렇게까지 생각 드네. 플레이 위드 코리아가 로한 투에 힘을 많이 주는 느낌은 드는데요. 이거 제가 봤을 때는 누가 생각한 건지 모르겠는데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아마 한 것 같아. 왜냐면 이 시스템 자체가 요즘에는 안 쓰는 시스템이에요. 애시당초 이 레벨 제한이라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지금 얘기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요즘에 안 쓰는 시스템이거든. 그래서 아재들이 또 내가 봤을 때 관여한 것 같아. 여기다가 거래소도 안 풀리고 아무것도 안 돼 이러면, 아, 이게 아재들이 뭔가 재밌는 느낌인데 여기서 또 랩제 한번 걸어볼까? 이런 느낌으로 하나씩 하나씩 걸어본 거야. 그러면서 지금 옛날에 없어졌던 시스템들이 다시 집어넣은 거지. 그러니까 지금은 없어진 시스템을 옛날 시스템, 그러니까 이천 년 초반 정도 되는 그런 시스템들을 다시 하나씩 차곡차곡 넣는 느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그거밖에 없어 지금. 네, 없어진 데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레벨 제한이라는 게 거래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합리하거든요. 왜냐하면 레벨 제한이 걸리면 일단 기본적으로 레벨 제한이 걸린 거에 대한 장비가 판매가 잘 안 돼요. 나중에 되면 거래 활성화 자체가 안 돼. 렙제가 걸려 있으면. 그래서 저, 저는 좀 이해가 안 돼요. 지금 아무리 봐도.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 상황이 도대체가 로한투가 지금 무슨 생각을 지금 가지고 이런 식으로 서비스를 하려고 하는 건지 그거 자체도 좀 이해가 안 되기도 하고, 아무튼 여러 가지로 좀 이해가 안 됩니다. 근데 싹쓸이를 하려고 해도 레벨 제한이 걸린다니까요. 레벨을 떨구려고 해도 이십 레벨밖에 안 떨궈져요. 십 레벨, 삼십 레벨, 오십 레벨, 칠십 레벨, 구십 레벨 총 다섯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십 레벨밖에 안 떨어진다고요. 그러면 레벨이 낮은 아이템이나 이런 것들은 악성재고로 남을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구독을 안 하거나 이런 사람은 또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쌀먹도 안 되고, 그러면 점점 이제 쌓일 거 아니야. 물론 쌓이는 거에 대해서 이제 소비가 되면 되는데 소비도 안 될 것 같고, 구독 안 한 사람은 구매만 가능하지 판매는 안 되니까 어차피 무과금일 거 아니야 그 사람들은. 그럼 그 사람들은 자기가 주워서 쓸 거고, 오히려 그렇게 될 거라니까. 무조건 자기가 주워서 그냥 자기밖에 못 써. 무과금은 또 악성 재고가 쌓이거나 뭐 그런 거는 모르겠는데요. 무과금이 일단 자기 거는 자기가 쏘, 주워서 쓸 수밖에 없고, 그렇다 해서 소과금 이상이 나중에 이제 주워서 팔려고 해도 그게 뭐 팔아질까? 아마 제 생각에도 그렇게 주기를 길게 잡지 않은 게임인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업데이트는 언제 할 거냐 뭐 이거는 뭐 내 알 바 아니고 뭐 선점한다고 합니다. 아무튼 게임 하시고 싶은 분은 무과금 개돼지, 무과금은 개돼지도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야. 일단 기본적으로 개돼지 취급도 아니고 개돼지 이하 취급받을 무과금 분들은 이렇게 사전 예약하시면 됩니다. 개돼지도 아닙니다. 무과금은 무과금은 그냥 없는 사람이에요. 네, 없는 사람. 그러니까 옛날에 노예도 아니야 이 사람들은. 노예도 아니고 개돼지도 아니고 그냥 거의 없는 사람. 무과금 없을 무잖아, 그죠? 유령 취급을 당하시고 싶은 분들은 구월 이십오일 로한 오픈 하시면 됩니다. 로한 오픈 때. 그래서 로한의 정책은 무과금은 없어도 된다라는 게 아마 정책인 것 같아요. 뭐 피브이피가 있다는데 뭐 이런 거 볼 필요 있습니까? 이런 뭐 업데이트 내용 뭐 이런 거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그죠? 뭐 이거는 직접 해봐야 아는 거고 몰라요. 얘기해봐야.
몬스터 처치 기여도, 뭐 오프라인 모드 뭐 이런 거 다 직접 해봐야 하는 겁니다. 뭐 런칭 후에도 이용할 수 있냐 뭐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나왔네요. 크론의 시세는 어떻게 결정되나요? 자, 우리가 제가 아까 검은 사막 얘기했죠. 아이템의 가치를 유저가 정하는 게 아니라 게임사가 정하는 겁니다. 검은 사막이 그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루비는 고정된 가치를 가지지만 크론의 가치는 루비와의 교환 비율에 따라 변동된다. 그러니까 크론 판매자는 희망 가격이 아니라 거래소에서 제시하는 비율에 따라 등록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거지. 게임사에서 설정해놓은 비율에 따라서 등록 후 루비로 교환된다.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크론 양이 일정한 게 아니라 만 크론당 뭐 백 루비 뭐 이런 게 아니라 백 루비에 만약에 이제 이만 삼만 크론이다 이러면 이걸 변동시켜 버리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죠? 게임사에서 이 비율은 서버별로 매일 일 회 결정될 거다. 그건 우리가 알아서 할게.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백 루비당 뭐 예를 들어서 만 원이다. 이건 예입니다. 그러면 이게 딱 그 값이 아니라 그 다음에 이게 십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아니면 백 루비인데 천 원이 다시 백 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네, 로아 시스템도 그렇고 검은 사막도 그래요. 그러니까 오히려 있잖아, 자기들 입맛대로 움직이겠다는 얘기지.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건 왜 이게 가장 악랄하다고 얘기하냐면 그 유명한 리니지 M조차 그 서버의 시세대로 움직이거든요. 할파스나 이런 것들 있죠. 이런 식으로 움직인단 말이야. 이렇게 쭉 떨어졌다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거의 보통 시세가 이래요. 이 정도로는 움직인단 말이야. 근데 이건 유저가 정하는 거잖아. 유저가 그때 당시에 많이 풀리는 거에 따라서 아, 아덴이 좀 많이 필요하겠구나 하면은 많이 올리는 거고, 적게 풀리겠구나 하면 적게 올리는 건데, 이건 게임사가 딱 세팅해가지고 서버별로 매일 일 회 우리는 이렇게 하겠어 라고 얘기하면 그렇게 설정이 되는 겁니다. 게임사가 원하는 대로. 이것이 바로 로한 투식 시스템이겠네요. 야, 진짜 어디서 못된 것만 쳐가지고 왔냐 진짜. 야, 가져와도 진짜 제일 악랄하고 이런 부분만 가져왔구나 얘들이 보니까. 자, 코스튬 뭐 이런 거는 어차피 변신이니까 별로 의미 없습니다. 이건 어차피 똑같은 거죠. 리니지 라이크에서는 수집을 통해서 물론 이제 좀 짜증나는 시스템이기도 한데 이걸로 인해서 spec up을 좀 올리기도 하거든요. 물론 이제 안 좋은 시스템이기도 하고 뭐 좀 약간 공존된 시스템이긴 해요. 다만 없으면 로한에서는 굉장히 불리할 것 같은데, 장비 아이템을 등록해서 능력치를 없는 수집 기능이 존재했으나 로한투가 지향하는 장비는 파밍 성장 방식과 맞지 않는다. 이거는 조금 많, 많이 다르긴 한데 이게 좀 약간 논란이 있어요. 왜냐면 수집이라는 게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너무 많아서 아 이게 맞다 아니다, 그러니까 좋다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 그냥 제 생각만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이거는 사람마다 다 가치가 다르거든요. 일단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수집으로 능력치 올리는 방식은 나쁘진 않은데 그냥 차라리 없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뭐 게임사 입장은 저는 고려 안 합니다. 일단 지금 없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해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없으면 영구 수집이나 이런 것도 없을 거고, 영구 수집 아이템이나 이런 것도 안 팔 수도 있고. 다만 자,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게임사가 파는 또 수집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장비만 없다고 했지, 수집이 장비 수집만 없다고 했지, 게임사에서 등록하는 영구 컬렉션 없다고 한 적 없다. 지금 게임사에서 뭔가 제공하는 것들이 없습니다 라는 얘기가 없죠, 그죠? 그렇다면 뭐다? 장비 수집으로는 안 되지만 뭔가 게임사에서 제공하는 게 나중에 생길 것 같아요. 저는 이럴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이건 내 감인데, 이거는 제 그냥 내피셜입니다. 이건 제 내피셜인데 그냥 왠지 이럴 것 같아. 그냥 어, 아니다 맞다를 말 못하겠는데 그냥 내 느낌이 그래. 그냥 이건 리니지 라이크를 오래 하면서 느낀 건 이걸 안 팔 수도 없어요. 어떻게 보면 구독이나 이런 것들을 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능력치 올려주는 아이템 팔 거란 말이에요. 기간제나 이런 걸로. 코스튬이나 뭐 펫이나 탈 거 그런 건 있을 거예요. 근데 다만 장비 수집은 안 돼도 수집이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뭐 등록이든 아니면 뭐 이름을 다르게 해서 그걸 등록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 것 같아. 하나를 만들어서. 그게 수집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 컬렉션과 수집은 워낙 유명하니까 이름을 바꿔서 장판이든 뭐든 이름을 바꿔가지고 그렇게 해서 나오지 않을까. 뭐 아무튼 뭐 이름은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laughs> 등록 도우미 어, 뭐 그런 식으로 이름 바꿔서 본인들이 팔만한 거를 판매하지만 장비 수집은 안 되도록 그렇게 할 것 같아 왠지. 그러고도 남지 않을까? <laughs> 지금 이제 여기까지 봤으면. 그래서 보면은 도감은 있다고 하잖아요. 그죠? 몬스터 도감. 도감은 있고 징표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 내피셜을 막 아무리 굴려봐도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왜냐면 게임사에서 팔만한 게 많이 없어 생각보다 의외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수집이든 컬렉션이든 이름을 다르게 해서 아무튼 그런 방식의 뭔가를 팔지 않을까. 다만 장비는 안 되지. 장비야 뭐 넘쳐나든 썩어나든 지들 마음대로 해라. 왜냐하면 유저가 만드는 경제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레벨 제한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안 하기 위해서, 수집이라는 걸 없애기 위해서 제가 봤을 때 레벨 제한을 건 것 같습니다. 로한투에서. 안 그랬으면 레벨 제한을 안 걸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레벨 제한을 걸어서 이렇게 갔다. 그렇지 않다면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없어. 이거 중요합니다. 파티 사냥 중 크론과 아이템은 어떻게 분배되냐. 프리미엄 구독 유저에게 아이템과 크론을 몰아줄 수 있냐. 파티 사냥 중 획득한 크론은 파티원 전체에게 균등하게 분배된다. 이때 프리미엄 구독을 사용하는 파티원은 거래소에서 가능한 크론을 획득하며 구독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불가능한 크론을 획득한다. 파티 사냥 중 아이템은 순차 분배하고 랜덤 분배 중에 선택한다. 구독을 안 한 버러지는 불가능하다. 구독을 한 사람은 그래도 크론은 가져간다. 개돼지는. 구독을 한 개돼지는 거래 가능한 크론을 가져갈 수 있지만 사람씨가 아닌 무과금러는 불가능한 크론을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